안녕하세요. 폰아저씨 김홍택입니다. 오늘 고객님께서 휴대폰이 이상이 있으셔가지고 가져오셨어요. 사실 이 폰을 너무 오래 이제 2년 가까이 쓰셔가지고 바꿀 때는 되셨는데, 일단 지금 이 폰에 자꾸 가만히 있어도 그 앞에 이상한 문구가 떠서 한번 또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예, 이렇게 지금 뭐라고 나와 있냐면 구글 플레이 서비스가 계속 중단됨 돼 있고, 앱 정보, 앱 닫기, 의견 보내기, 이렇게 이 화면이 계속 떠요. 근데 지금 이 고객님께서는 굉장히 성격이 차분하신 분이라 우리 보통 사람 같으면은 이런 거 나오면 막 핸드폰 집어던지고 싶고 하루라도 막 이러면은 성질나서 못 견디는데, 몇 달 사용하셨다고 했죠? 이런 상태로.
두 달?
두 달.
네.
아, 진짜 뭐 저는 교회 다니지만 부처님 같은 성격, <laughs> 참을성이 굉장히 좋으신 성격 같아요. 어찌됐든 보통 저희가 이제 이런 경우가 있으면 이렇게 앞에 어떤 문구가 뜨면요, 제가 조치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보통의 경우는요, 이 경우 말고 이제 보통의 경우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swipe 스크롤을 내리시고요. 그다음에 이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어플리케이션이라는 창에 들어갑니다. 지금 계속 뜨잖아요. 그래서 좀 조금만 참으세요. 어플리케이션에 들어가신 다음에 클릭해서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에 이 스마트폰 안에 있는 모든 어플들이 나오는데요. 가나다 순으로 돼 있어요. 가나다가 다 끝나면 이제 알파벳 ABC 순으로 나오는데요. 구글 플레이 서비스가 아까 구글이 영어로 돼 있었고요. 그 다음에 서비스가 여기 한글로 돼 있었잖아요. 여기 나오잖아요. 구글 플레이 서비스를 찾았으면 이거를 클릭하고 들어가셔서 여기에서 저장 공간을 클릭하셔가지고요. 저장 공간 클릭. 그 다음에 첫 번째로 캐시 삭제를 한번 해보시고요. 네, 그래도 같은 증상이 나타난다. 그러면 이 저장 공간 관리에 들어가셔서 데이터를 삭제를 해야 되는데, 저희가 요거를 해봤는데 저장 공간이 자꾸 튕겨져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눌러도 저장 공간이 문이 안 열려요. 이렇게 누르면 저장 공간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튕겨져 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가 그 삼성 서비스에 어제 저녁 때 전화를 했는데, 어제 이제 당직자가 받아서 그 스마트폰 전문 상담사가 오늘 이제 전화를 주셔가지고 요 사항에 대해서 문의를 드렸더니, 튕겨져 나오는 경우는 이렇게 자체적으로 수리를 저희가 이제 고칠 수가 없고요. 서비스 센터에 내방에서 기사님께 기계를 한번 보여드려야 된다네요. 근데 오늘 토요일이라 토요일 날은 1시까지 하고 평일 날은 7시까지 하거든요, 저녁 때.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요거를 제가 고객님 거를 아이고 고쳐드리지를 못했습니다. 아무튼 요거랑 똑같은 증상 나타나시는 분들은 지금 요게 저장 공간 여기 저장 공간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들어가면 거기 안에 있는 거를 삭제를 하시고요. 저장 공간 관리를 눌러서 들어가지는 경우면 삭제를 하시는데 안 들어가지는 경우는 서비스센터에 내방하셔야 된답니다. 혹시 이게 어떤 거 이유로 뭐 사용한 이유로 이렇게 됐는지 모르세요?
예, 기억 못 하겠어요.
그래요?
예.
아마 어떤 뭐 어플리케이션을 다른 어플을 사용하다가 충돌이 일어났거나 이래가지고 이게 지금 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아무튼 조금만 더 좀 참아주세요.
예.
네, 오늘 그 원래 하시기로 했던 핸드폰이 그 가격이 약간 변동이 있어가지고 조금 기다리라고 제가 양해를 드렸는데 너무 좋은 정말 천사 같은 고객님이시라 이해를 해주셨습니다. 우리 고객님 올 한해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같이 와주신 우리 아름다운 여인분께도 <laughs> 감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